안녕, 난 뽀로로야. 구독 버튼을 눌러 뽀로로의 친구가 되어줘.
와, 뽀로로와 곤충 친구들이 나타났다! 안녕 친구들, 노는 게 제일 좋은 뽀로로가 곤충나라에 찾아왔어요. 귀여운 꿀벌부터 멋쟁이 무당벌레까지 사랑스러운 곤충 친구들과 떠나는 신나는 동요 세상 뽀로로 곤충 동요! 어린이들의 영원한 친구 뽀로로와 함께 신나게 춤추고 즐겁게 노래해요. 새롭게 선보이는 뽀로로 곤충 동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브이오디엔 뽀로로 티비 칠백이십이 번에서 만나요.
아, 뽀로로와 친구들의 이야기 재밌게 봤어? 여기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봐. 그럼 뽀로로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빨리 만날 수 있어. <laughs> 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클릭! 지금 바로 눌러봐! 여기를 누르면 더욱더 재미있는 뽀로로 영상을 만나볼 수 있어.